안녕하세요. 오늘도 그림책 이야기, 그림책이 아니고 어, 이야기들을 모아놓은 그림 메르헨이라는 책을 들고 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익히 잘 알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는 월트 디즈니의 유명한 백설공주 이야기를 어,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디즈니 이야기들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텐데요. 어쨌든 이제 상업화된 이야기죠. 네. 자, 그러면은 이 메르헨 속의 이야기, 백설공주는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옛날에 눈송이가 하늘에서 깃털처럼 날리던 한겨울에 한 왕비가 창틀이 까만 흑단으로 된 창가에 앉아서 바느질을 하고 있었대. 그렇게 바느질을 하던 중에 왕비는 눈송이를 쳐다보다가 바늘로 손가락을 찔러 핏방울 세 개가 눈 위에 똑, 똑, 똑 떨어진 거야. 하얀 눈 위에 빨간 피가 너무 예뻐서 왕비는 생각했어. 저 눈처럼 하얗고 저 피처럼 빨갛고 이 창틀처럼 까만 아이가 있다면. 그 뒤 왕비는 곧 딸을 낳았어. 눈처럼 하얗고 피처럼 빨갛고 흑단처럼 머리가 까만 아기라서 이름을 백설공주라고 지었대. 왕비는 아기를 낳자마자 죽었고 왕은 일 년 뒤 새 왕비를 맞이했어. 새 왕비는 아주 아름다웠지만 자신의 아름다움을 지나치게 뽐낸 나머지 다른 사람이 자기보다 더 예쁜 걸 견딜 수 없어 했던 거야. 왕비에게는 놀라운 거울이 하나 있었어. 가끔 왕비는 거울 앞에 서서 물었지. 거울아, 벽에 걸린 작은 거울아, 세상에서 가장 예쁜 게 누구지? 그러면 거울이 대답했겠지? 왕비님, 당신이 세상에서 가장 예쁘지요.
그러면 왕비는 기뻐했던 거야. 거울은 진실만 말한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 말이야. 하지만 백설공주는 점점 더 곱게 자랐고 일곱 살이 되었을 때는 맑은 대낮처럼 아름다워져서 왕비보다 더 예뻤대. 어느 날 왕비가 거울 앞에서 물었지. 거울아, 벽에 걸린 작은 거울아, 세상에서 가장 예쁜 게 누구지? 왕비님, 여기서는 당신이 가장 예쁘지만 백설공주는 당신보다 백 배 더 예뻐요. 그 말을 들은 왕비는 소스라치게 놀랐고 분노와 질투로 창백해졌어. 그 뒤로는 백설공주가 눈에 띌 때마다 속이 뒤집어질 정도로 미워했지. 질투와 교만은 날이 갈수록 커져서 왕비는 밤이고 낮이고 편할 데가 없었던 거야. 마침내 왕비는 한 사냥꾼을 불러 말했지. 저 애를 숲으로 데려가거라. 더 이상 보고 싶지 않다. 거기서 애를 죽이고 허파와 간을 증거로 가져와. 사냥꾼은 그 말에 따라 백설공주를 데리고 나갔어. 사냥꾼이 사슴을 사냥할 때 쓰는 칼을 꺼내 죄 없는 심장을 찌르려고 하자 공주가 울면서 말했어. <laughs> 잠깐 사냥꾼, 내 목숨을 살려줘. 깊은 숲속으로 도망가서 다시는 집으로 돌아오지 않을게. 백설공주가 너무나 예뻤기 때문에 사냥꾼은 가엾은 마음이 들어서 말했지. 그럼 달아나거라. 가엾은 아이야. 사냥꾼은 백설공주가 사나운 짐승에게 곧 잡아먹힐 거라고 생각한 거야. 하지만 자기가 직접 죽일 필요는 없었기, 없어졌기 때문에 가슴에서 무거운 돌덩이를 내려놓은 것 같았지. 그 순간 멧돼지 새끼 한 마리가 숲에서 튀어나왔고 사냥꾼은 멧돼지를 잡아서 허파와 간을 꺼낸 뒤 왕비에게 증거로 가져갔어. 왕비는 곧바로 그것들을 소금 뿌려 요리하도록 해서 먹어치웠지. 그러면서 자기가 백설공주의 허파와 간을 먹고 있는 줄로 알고 있었던 거야.
이제 가엾은 백설공주는 완전히 혼자 깊은 숲속에 남겨졌지. 겁에 잔뜩 찔려 사방을 두리번거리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하다가 이윽고 뾰족한 돌을 밟고 가시덤불을 헤치며 걷기 시작했어. 사나운 짐승들이 옆을 지나쳐 갔지만 아무 해도 끼치지 않았지. 발길 닿는 대로 걷다 보니 날이 저물려 있었, 저물려 했어. 그때 작은 오두막이 눈에 띄어서 백설공주는 좀 쉬려고 안으로 뛰어들어갔어. 아니, 들어갔지. 집안에 있는 것들은 모두 작았지만 아주 깨끗했어. 하얀 식탁보가 덮인 식탁에는 조그만 접시 일곱 개가 있었고 접시 옆에는 숟가락과 일곱 개의 칼과 포크와 술잔도 놓여 있었어. 벽 쪽에는 눈처럼 새하얀 침대보가 덮인 일곱 개의 침대가 나란히 놓여 있었지. 너무나 배고프고 목이 말랐던 백설공주는 접시마다 놓인 빵과 채소들을 조금씩 집어먹고 술잔마다 담겨있던 포도주를 조금씩 마셨어. 한 사람 몫을 몽땅 다 먹지 않으려고. 그런데 지칠 대로 지친 몸을 침대에 뉘어보았지. 어떤 건 너무 길고 어떤 건 너무 짧아서 맞는 게 없었지만 마침내 일곱 번째 침대가 딱 맞았어. 그곳에 누운 백설공주는 기도를 하고 잠이 들었어. 완전히 어두워졌을 때 그 집 주인들이 돌아온 거야. 산속에서 광석을 찾아서 땅을 파는 난쟁이들이었어. 일곱 개의 등잔에 불이 켜져 집안이 환해지자 난쟁이들은 누군가 들어왔다는 것을 눈치챘지. 떠날 때와는 달라져 있었으니까 말이야. 첫 번째가 말하기를 누가 내 의자에 앉았어? 두 번째, 누가 내 접시 음식을 먹었어? 세 번째, 누가 내 빵을 떼어 먹었어? 네 번째, 누가 내 채소 먹었어? 다섯 번째, 누가 내 포크로 찔렀어? 여섯 번째, 누가 내 칼로 잘랐어? 일곱 번째, 누가 내 술잔에 포도주 마셨어? 첫 번째 난장이가 주위를 둘러보다 자기 침대에 약간 오목한 자국이 있는 것을 발견했어.
누가 내 침대에 들어갔어? 다른 난쟁이들이 몰려와서 소리쳤지. 어? 내 침대에도 누군가 누웠어. 그런데 일곱 번째 난쟁이가 자기 침대를 보다가 거기 누워 잠들어 있는 백설공주를 봤네. 일곱 번째 난쟁이가 외치는 소리에 모두들 몰려와서 놀라 떠들며 일곱 개의 전등을 들어 백설공주를 비춰본 거야. 아이고 이런, 아이고 아이고 이런, 모두들 소리쳤어. 얘 정말 예쁘네. 난쟁이들은 아주 기뻐하면서 백설공주를 깨우지 말고 그냥 계속 자게 내버려 두자고 한 거야. 일곱 번째 난쟁이는 다른 난쟁이들 침대에서 골고루 하나, 한 시간씩 자면서 밤을 보냈어. <laughs> 너무 귀엽죠? 아침이 되자 잠에서 깨어난 백설공주는 난쟁이들을 보고 깜짝 놀란 거야. 하지만 난쟁이들은 아주 친절하게 물었지. 뭐라고 물었을까요? 넌 이름이 뭐니? 난 백설공주야. 백설공주가 대답했겠죠. 어떻게 우리 집에 온 거야? 두 번째 난쟁이가 물었어요. 그래서 백설공주는 계모가 자기를 죽이려고 했다는 것, 사냥꾼이 목숨을 살려줬다는 것, 하루 종일 걷다가 이 집을 발견했다는 것을 이야기했지. 그러자 난쟁이들이 말했어. 우리 집을 돌봐줄래? 요리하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바느질하고 뜨개질하고 집안일을 깨끗하게 정돈하면서 우리랑 같이 있자. 너에게 부족한 건 없을 거야. 그래서 백설공주는 난쟁이들 집 앞, 집에 집안일을 하게 됐어. 아침이면 난쟁이들은 산으로 가서 광석과 금을 찾아 땅을 파다가 저녁이 되면 집으로 돌아왔지. 그러는 동안 백설공주는 음식을 차려놨어. 낮에는 백설공주 혼자 있었기 때문에 난쟁이들은 주의를 주었어. 네 계모를 조심해. 네가 여기 있다는 걸 곧 알게 될 거야. 아무도 집안에 들여놓지 마. 백설공주의 허파와 간을 먹은 줄로 안 왕비는 이제 자기가 세상에서 가장 예쁘다고 생각했겠지? 그래서 거울 앞으로 가서 물었던 거야. 거울아, 벽에 걸린 작은 거울아, 세상에서 가장 예쁜 게 누구지? 그러자 거울이 대답했어. 왕비님, 여기서는 당신이 가장 예쁘지만 산 너머 일곱 난쟁이와 살고 있는 백설공주가 당신보다 천 배는 더 예뻐요.
왕비는 소스라치게 놀랐어. 거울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 말이야. 왕비는 사냥꾼이 자기를 속였고 백설공주는 아직 살아있다는 걸 알게 된 거야. 일곱 산을 넘은 곳에 일곱 난쟁이들이 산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던 왕비는 어떻게 하면 백설공주를 없앨 수 있을지를 궁리했지. 자기가 세상에서 가장 예쁜 여자가 아닌 한 질투심 때문에 편할 날이 없을 테니까 말이야. 오랫동안 생각하던 왕비는 박물장수처럼 얼굴에 칠을 하고 허름한 옷을 입었어. 누군지 전혀 못 알아볼 정도였지. 그런 모습으로 일곱 개 산을 넘어 난쟁이 집에 도착한 왕비는 문을 두드리면서 외쳤어. 좋은 물건 팔아요. 백설공주가 창문으로 내다보며 말했지. 안녕하세요, 할머니. 무슨 일이에요? 색색의 코르셋 끈이 있어요. 그러면서 노파는 알록달록한 비단끈을 들여 보여주었지. 들어 보여줬지. 이렇게 친절한 할머니는 드려도 될 거라고 생각한 백설공주는 문을 열고 그 알록달록한 끈을 샀어. 끈을 매는데 노파가 말했지. 끈을 그렇게 매면 되니? 이리 오너라. 내가 제대로 매줄게. 백설공주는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노파가 새 끈을 매게 놔두었어. 그러자 노파는 재빨리 끈을 억세게 졸라맸고 백설공주는 숨이 막혀 바닥에 쓰러지고 말았어. 이제 네 아름다움도 끝이야. 사악한 왕비는 이렇게 말하고 자리를 떴어. 곧 저녁 시간이 된 거야. 집으로 돌아온 난쟁이들은 깜짝 놀랐지. 백설공주가 바닥에 쓰러져 움직이지 않는 모습이 꼭 죽은 것 같았거든. 난쟁이들은 백설공주를 일으키다가 끈이 꼭 조여져 있는 것을 보고 잘라버렸어. 그러자 백설공주는 조금 숨을 쉬더니 차츰 생기를 되찾았지. 낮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들은 난쟁이들이 말했어. 그 늙은 마, 박물장수는 바로 왕비야. 우리가 옆에 없을 때는 정신 바짝 차리고 아무도 집안에 들여놓지 마. 한편 사악한 왕비는 집으로 돌아간 뒤 거울 앞에 서서 물었어. 거울아, 벽에 걸린 작은 거울아, 세상에서 가장 예쁜 게 누구지? 그러자 거울이 대답했어.
왕비님, 여기서는 당신이 가장 예쁘지만 산 너머 일곱 난쟁이와 살고 있는 복, 백설공주가 당신보다 천 배는 더 예뻐요. 이 소리를 들은 왕비는 피가 거꾸로 치산, 치솟는 것 같았어. 백설공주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어떻게 하면 백설공주를 죽일 수 있을까 궁리하던 왕비는 독이 묻은 빗을 만들었어. 그리고 지난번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꾸미고 가난한 노파처럼 변장한 거야. 그리고 다시 일곱 개의 산을 넘어 난쟁이 집으로 가서 문을 두드리면서 외쳤지. 좋은 물건 팔아요. 백설공주가 살짝 내다보고 말했어. 아무도 들어오게 하면 안 돼요. 하지만 노파는 외쳤지. 이 예쁜 빗 한 번만 보렴. 그러면서 독이 묻은 빗을 꺼내 보였죠. 백설공주는 그 빗이 너무나 예뻐 넋을 잃고 문을 열었어요. 백설공주가 빗을 사려 하자 노파가 말했죠. 내가 머리를 비켜주마. 백설공주는 아무 의심도 하지 않았지만 노파가 빗을 머리에 꽂는 즉시 독이 퍼져 바닥에 쓰러지고 만 거야. 이제 거기 누워 있어라. 노파는 말하면서 자리를 떴어요. 다행히 곧 저녁이 되어 일곱 난장이들이 집으로 돌아왔고 백설공주가 죽은 듯 쓰러져 있는 것을 본 난쟁이들은 사악한 계모가 또 와서 백설공주를 해치려 했다는 걸 알아채고 여기저기 살피다가 독이 묻은 빗을 발견했지. 빗을 빼내자 백설공주는 정신을 차리고 낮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어. 난쟁이들은 절대로 아무에게도 문을 열어주지 말라고 다시 한번 주의를 줬어. 집으로 온 왕비는 거울 앞에 다시 물었어. 앞에서 거울아, 벽에 걸린 작은 거울아, 세상에서 가장 예쁜 게 누구지? 그러자 거울이 대답한 거야. 왕비님, 여기서는 당신이 가장 예쁘지만 산 너머 일곱 남장이와 살고 있는 백설공주가 당신보다 천 배는 더 예뻐요. 이 말을 들은 왕비는 머리끝까지 화가 나서 부들부들 떨며 소리쳤어. 내 목숨을 내놓는 한이 있더라도 백설공주를 죽이고야 말 테다. 그런데 아무도 오지 않는 비밀스러운 외딴 방으로 들어가서 독이 든 사과를 만들어낸 거야. 겉으로 보기에는 발그스레하게 예뻐서 보는 사람은 누구든 먹고 싶었지만 한 입만 깨물어도 목숨을 잃고 마는 사과였던 거지.
사과가 준비되자 왕비는 얼굴에 칠을 하고 시골 아낙네처럼 입고는 일곱 개의 산을 넘어 난쟁이 집으로 가서 문을 두드렸어. 백설공주는 창밖으로 얼굴을 내밀고 말했지. 아무도 들어오게 하면 안 돼요. 난쟁이들이 신신당부했어요. 뭐 그렇다면 그래도 괜찮아. 내 사과는 어차피 버리려고 했으니까. 자, 하나 선물하마. 어머, 노파였잖아. 분명히 분장은 아줌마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번역이? 안 돼요. 아무것도 받으면 안 돼요. 백설공주가 말했겠죠? 흠, 독이 들어있을까봐 무서운 모양인데. 자, 여기 이 빨간 곳을 먹으렴. 하얀 곳은 내가 먹을게. 노파가 말했겠죠. 사과는 아주 교묘하게 만들어져서 빨간 부분만 독이 들어있었던 거예요. 백설공주는 예쁜 사과를 보고 군침이 돌았어요. 노파가 깨물어 먹는 것을 보고는 망설이지 않고 손을 내밀어 사과를 받았죠. 하지만 한 입 베어 물자 바닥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이번에는 아무도 널 깨우지 못할 거다. 왕비는 그렇게 말하고 집으로 돌아가서 역시 거울에게 물었죠. 거울아, 벽에 걸린 작은 거울아, 세상에서 가장 예쁜 게 누구지? 그러자 거울이 대답했어요. 왕비님, 당신이 세상에서 가장 예쁘지요. 질투에 불타던 왕비의 마음은 그제야 가라앉았어. 저녁이 되어 집으로 돌아온 난쟁이들은 바닥에 쓰러져 있는 백설공주가 숨을 쉬지 않는 것을 본 거야. 백설공주를 안아올려 뭔가 독이 든 물건이 없는지 살피고 끈을 풀고 머리를 빗겨보고 물과 포도주로 씻겨보기도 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어. 아름다운 백설공주는 여전히 죽은 채였지. 난쟁이들은 백설공주들을, 백설공주를 관에 넣고 그 주위에 둘러앉아 사흘 동안 울고 또 울었어. 그런 뒤 땅에 묻으려고 했지만 백설공주는 마치 살아있는 사람처럼 생생했고 뺨은 발그레했어.
백설공주를 까만 땅속에 묻을 순 없어. 난쟁이들은 이렇게 말하고 안을 볼 수 있는 유리로 관을 만들었어. 그 안에 백설공주를 눕히고 위에 금으로 이름을 써서 공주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게 했지. 그런 뒤 관을 산 위에 두고 일곱 중 하나가 항상 곁에 있으면서 지키기로 한 거야. 동물들도 와서 백설공주를 위해 울었어. 처음에는 올빼미가, 다음에는 까마귀가, 마지막으로는 비둘기가 왔어. 백설공주는 오래오래 관 속에 있었지만 조금도 변하지 않았고 마치 살아서 잠들어, 잠들어 있는 것처럼 보였던 거야. 연여, 여전히 눈처럼 하얗고 피처럼 빨갛고 머리카락은 흑단처럼 까맸지. 어느 날 한 왕자가 숲을 지나다 난쟁이 집에 와서 밤을 지내게 됐어. 산으로 올라간 왕자는 관과 그 안에 있는 백설공주를 보고 금빛 글씨를 읽은 뒤 난쟁이들에게 말했지. 저 관을 내게 다오. 너희들이 원하는 건 뭐든지 줄게. 하지만 난쟁이들은 대답했어. 세상 금을 다 준다고 해도 백설공주는 줄 수 없어요. 왕자가 말했지. 그렇다면 내게 선물로 줘. 난 백설공주를 보지 않고는 살 수가 없어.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답게 영예롭고 고귀하게 대할게. 착한 난쟁이들은 그렇게 말하는 왕자가 가엾어져서 관을 주기로 했어. 왕자는 신하들에게 관을 어깨에 메고 내려가라고 말했지. 그런데 덤불 사이를 비틀며 지나가던 중 관이 흔들리는 바람에 백설공주가 삼켰던, 삼켰던 독사와 조각이 목에서 튀어나왔고 백설공주는 되살아나서 몸을, 몸을 일으켰어. 어머나, 세상에 내가 어디에 있는 거예요? 왕자가 기쁨에 차서 말했지. 당신은 내 옆에 있는 거예요. 그러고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설명해 줬어. 세상 무엇보다도 당신을 사랑해요. 나와 함께 아버지의 성으로 가서 내 아내가 되어줘요. 백설공주도 왕자가 마음에 들어서 함께 갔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식이 호화롭게 성대하게 준비가 됐고 결혼식에 백설공주의 사악한 계모도 초대를 받았어요. 왕비는 아름다운 옷을 떨쳐 입고 거울 앞에 서서 물었죠.
거울아, 벽에 걸린 작은 거울아, 세상에서 가장 예쁜 게 누구지? 그러자 거울이 대답했죠. 왕비님, 여기서는 당신이 가장 예쁘지만 새 신부가 당신보다 천 배는 더 예뻐요. 이 말을 들은 사악한 왕비는 너무나 놀라고 겁이 났어. 뭐, 말도 못할 정도로 겁이 났지. 결혼식에 가고 싶지도 않았지만 새 신부를 보고 싶은 호기심이 더 컸어. 식장 안으로 들어간 왕비는 신부가 바로 백설공주라는 것을 보고는 놀란 나머지 꼼짝도 할 수가 없었지. 이글거리는 석탄불 위에 새로 된 구두가 올려져 있었어. 한껏 달구어진 구두가 왕비 앞에 놓였지. 왕비가 벌겋게 달아오른 신발을 신고 펄쩍펄쩍 뛰며 춤추는 동안 발은 끔찍하게 익어갔어. 그렇게 왕비는 죽을 때까지 그치지 않고 춤을 추어야 했지.